Hey guys, what's up? 스타일 디렉터 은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홀리데이 시즌에 입을 수 있는 일만 원대의 저렴한 드레스 네 개를 가지고 와봤어요. 그래서 이거 리뷰도 한번 해보고 리뷰만 하면 조금 삼삼하고 아쉽잖아요. 그래가지고 스타일링 팁까지 들고 왔으니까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드레스는 요건데 음, 뭔지 잘 모르겠죠? 약간 보자기 같죠? 저도 택배 뜯고서는 음, 이거 뭐지? 싶었어요. 이게 히프나틱이라는 데서 파는 만 구천구백 원짜리 드레스예요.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원단이 좀 많이 안 들어갔어요. <laughs> 여기가 소매고 여기에 몸통을 집어넣는 드레스예요. 이렇게 어깨를 내려서 오프숄더로도 입을 수 있고 어깨를 올려가지고 긴팔 드레스로도 입을 수 있는 되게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원피스예요. 그리고 소매 쪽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쪼글쪼글 이렇게 약간 나름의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없었으면은 음 진짜 이 드레스 약간 거적대기 <laughs> 같을 뻔했는데 음, 다행히 좀 이런 귀여운 포인트가 있네요. 근데 여기 연결 부분이 굉장히 허접해요. 솔직히 힘줘가지고 빡 뜯으면 바로 백 퍼센트 뜯어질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<laughs> 홀리데이 시즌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드레스예요. 이 드레스 같은 경우는 까마니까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좋냐면은 아우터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아요. 아우터 어떤 거 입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분위기가 많이 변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호피 아우터도 입어줬어요. 굉장히 호피를 입자마자 화끈한 느낌이 들죠? 아닌가? 음, 호피 하나로 느낌이 확 변했어요, 옷이. 그래서 이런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아우터를 입어주시면 느낌이 싹 변해요. 그리고 퍼 아우터도 입어줬어요. 아무래도 홀리데이 시즌에는 이런 퍼 하나쯤 입어주시면 좋겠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요즘 퍼 아우터에 꽂혔어요. 올해는 아시다시피 숏패딩이 유행이고 퍼가 유행이 아니잖아요. 근데 저는 희한하게 <laughs> 퍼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요즘 막 털옷 달린 것만 사고 있어요. 이런 화끈한 드레스에는 강해 보이는 라이더 자켓도 입어주시면 좋아요. 아무래도 라이더 자켓이 가죽 소재다 보니까 강한 언니, 조금 강렬한 언니 이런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우터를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느낌을 확 하고 다르게 변하게 입어보실 수 있어요. 짜라란! 요거는 히프나틱 드레스인데 이거는 금액을 살짝 오버했어요. 원래 만 원대만 준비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? 그냥 내리마면은 약간 만 원대로 <laughs> 맞춰서 한번 껴볼까요? 왜냐면 이거 너무 예뻐! 저 이거 되게 잘 산 것 같거든요? 어, 이렇게 이렇게 깔끔한 옷인데 어깨를 내리느냐 올리느냐에 따라서 또 다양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. 어, 이런 홀리데이 드레스는 어깨 한번 노출해줘야지 느낌이 또, 음? 알지? 알지 알지? <laughs> 아우, 나이 들어갈수록 이런 뻔뻔함이 들어가는 것 같아. 근데 아시죠? 이런 거 이렇게 어깨 오프숄더로 내렸다가 이렇게 만세하면은 뽕 하고 <laughs> 올라가가지고 어, 어깨가 나를 먹고 있는 그런 옷이 되는 거, 그런 거 유의하시고 입으시길 바랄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옷은 어깨 내려가지고 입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오프숄더 입으면 여기 쇄골 쪽에 메이크업 한번 진하게 해주세요. 저는 오늘 안 해가지고 음, 쇄골이 조금 빈약해 <laughs> 보이는 게 아쉬운데 이만 이천 원 치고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퀄리티예요. 그래가지고 굳이 홀리데이 시즌이 아니더라도 그냥 좀 멋낼 수 있는 날? 클럽? 근데 제가 클럽을 잘 안 가서 음, 뭐 어딘가 입을 수 있겠죠? 그리고 이 원피스가 생각보다 몸매가 <laughs> 굉장히 좋아 보이게 나와. 이게 허리가 쏙 들어가고 궁딩이는 이렇게 쏙 나와서 그런지 이게 되게 늘씬해 보여요. 그래서 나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. <laughs> 그래서 이 드레스는 어떻게 스타일링할 수 있냐면은 여러 가지 하의를 연출해 볼 거예요. thigh-high 부츠나 뭐 이렇게 스타킹 같은 걸 이용해서 다양하게 느낌을 내줄 건데 사실 이런 짧은 드레스에는 thigh-high 부츠 같은 거 신어주시면 되게 잘 어울려요. thigh-high가 허벅지까지 오는 긴 부츠거든요. 요즘 인터넷에 벨벳 소재의 thigh-high 부츠가 굉장히 많이 보이던데 저는 이제 가죽 소재의 thigh-high 부츠를 신어줬어요. 이런 부츠 신으면은 허벅지도 커버되고 따뜻하고 스타일링도 연출할 수 있고 대신에 우리 막 앉는 고깃집 같은 데 가면 절대 안 돼요. 알지 알지? 근데 이런 thigh-high 부츠가 조금 부담스러우시고 너무 힐도 높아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롱부츠 같은 거 매치해주셔도 좋아요. 굉장히 캐주얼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까보단 조금 부담도 덜하고 굽 높이도 낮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게 신어보실 수 있어요. 근데 나는 이런 날을 위해서 롱부츠를 사기가 조금 돈이 아깝다. 근데 조금 이런 느낌을 연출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over knee socks라는 것도 추천드려요. 말 그대로 좀 오버해서 많이 올라오는 knee socks거든요. 이런 뜻 맞나? 내가 알기로는 맞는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저는 이렇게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추천드려요. 이게 얼마 안 해요. 비싸도 한 오천 원? 뭐 이런 정도 하거든요. 이거를 신어서 좀 멀리서 보면은 좀 롱부츠 신은 것 같아. 다리도 좀 길쭉해 보이거든요. 이런 거에다 그냥 내가 신고 싶은 신발, 깔끔한 단화나 아니면 좀 힐 신고 싶으면 부츠 같은 거 신으면은 굉장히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죠. 돈도 아끼고. 그리고 스타킹에도 두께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팔십 데니아, 이십 데니아, 뭐 백이십 데니아 이렇게 있어요. 팔십 데니아 이상부터는 살색이 잘 안 보여요. 까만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십 데니아가 일반적으로 좀 살이 비치는 얇은 스타킹이에요. 그래서 이 스타킹 두께에 따라서도 다리 느낌이 굉장히 달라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짧은 원피스에 그냥 팔십 데니아 이상짜리를 신어가지고 따뜻하고 다리를 좀 깔끔하게 연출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리고 이십 데니아를 신으면은 조금은 다리가 늘씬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데니아를 <laughs> 택하거든요. 추위보단 간지, 간생간사거든요. 내가 추워 죽는 한이 있어도 <laughs> 간지는 포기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로 이십 데니아를 신어요. 그리고 이런 홀리데이 파티나 아니면 뭔가 좀 이렇게 나 좀 이렇게 놀아볼까 하는 날에는 평소에 시도하기 어려운 망사 스타킹 같은 것도 추천드려요. 근데 우리 흰다리에 망사 스타킹 신으면은 대부분 좀 헉 하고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. 어? 너무 야식꾸리한 거 아니야? 막 이럴 수 있는데 이십 데니아 위에 망사 스타킹 신으면은 괜찮아요. 생각보다 덜 부담스러워요. 왜냐면은 까만색 위에 까만색이 올라가니까 망사 스타킹을 도전해보고 싶지만 어 저거 너무 야식꾸리에 좀 음, 이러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짜라란. 요거는 잔느라는 쇼핑몰에서 샀는데 만 구천팔백 원짜리 어, 뷔스티에랑 스커트 세트예요. 이거는 드레스는 아닌데 같이 입으면 좀 드레스 같아 보이고 또 홀리데이 하면은 이런 체크, 체크 알죠? 희한하게 이렇게 십이월 달은 이런 빨간 체크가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좀 산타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 이 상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앞쪽에 이렇게 셔링이 좀 잡혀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바스트가 조금 있어 보이는 효과가 음, 미묘하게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저는 이것만 입기엔 조금 부담스러워서 그냥 안에다가 얇은 니트 같은 거 같이 입어줬어요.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가지고 계시는 이런 sleeveless 원피스 있잖아요. 소매 없는 원피스에 이너를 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입어서 입으시면은 또 다른 느낌이 나요. 이렇게 그냥 니트만 입어도 되고 아니면 폴라 티셔츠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이렇게 목 쪽에 뭐가 있으면은 막 굉장히 목 졸릴 것 같고 굉장히 답답해서 뭘 잘 못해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은 이렇게 컬러별로 구비를 해두면은 여러 군데 레이어링하기 굉장히 좋아요. 이거 같은 경우에서도 검은 색깔 폴라티를 레이어드 해주면은 또 다른 느낌이 나죠. 그리고 이게 흰색 색깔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의외로. 원래는 좀 긴팔 레이스도 입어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빨랫감 사이에서 어디다 던져놨는지 뭔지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고 아니면 와이셔츠 같은 걸 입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 안에다가 와이셔츠 입으니까 약간 제복? 코스튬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따로 입지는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거든요. 아까 그 와인색 드레스랑 박빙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다 벨벳 소재네? 역시 홀리데이는 벨벳입니다. 가격도 만 팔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 뭔가 디자인이 굉장히 귀여워요. 앞에 보여드렸던 드레스들은 약간 섹시하고 막 뭐 이렇게 몸매 이런 느낌이 많이 돋보였다면 이거는 그냥 너무 귀여워. 리본이 달린 게 뒤고 그냥 앞쪽에는 레이스가 달렸어요. 핏이 굉장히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건 디자인이 좀 부담 없다 보니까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제가 몇 번 입었는데 이게 그냥 일자로 통으로 이렇게 폭이 넓은 드레스다 보니까 어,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음, 걸을 때 약간 좀 펄럭이는 것 때문에 속바지를 입어서도 속바지가 보일 것 같아가지고 조금 불안한 느낌? 그래서 저는 처음 입었을 때는 속바지 입었다가 그냥 다음부터 계속 그냥 바지 입었어요. 반바지. 제가 키가 백육십팔인데 좀 크신 분들은 좀 그거를 유의하시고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옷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어우 먼지가 <laughs> 다 벨벳이라서 지금 먼지가 다 장난이 아니야. 이 옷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있어요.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옷 무게중심이 좀 아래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거든요. 치우쳐? 치우쳐 있어가지고 좀 위쪽에 포인트를 주시면 좋아요. 헤어스타일이나 뭐 모자 같은 거, 검은 색깔 베레모를 같이 착용해주기도 했어요. 아니면 똥머리를 해서 시선을 좀 더 위로 분산시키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응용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가운데 부분이 좀 굉장히 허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가방 같은 거 조금 패턴이 들어가거나 화려한 가방을 매치해주시는 것도 좋아요.
이거를 그냥 옆에 이렇게 매는 거랑 아니면 크로스로 매는 거랑도 느낌이 다르니까 좀 다양하게 연출을 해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저렴한 일만 원대 어 약간 오버하는 거 하나 있긴 했었지만 음, 애교로 넘어가 <laughs> 주세요. 그런 거 원피스들을 잘 보셨길 바라면서 어, 사실 이 영상 올리면 이미 파티고 뭐고 다 끝나셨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. 뭐 이런 것도 있다, 이런 퀄리티다, 이런 옷이다 <laughs> 하고. 그래가지고 제가 리뷰한 거랑 그리고 또 스타일링 팁들, 나름 이거 꿀팁이지 않아요? 나는 굉장히 괜찮다고 보는데 <laughs> 여러 가지 한번 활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좋아요랑 은비 채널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 바이바이!
We know the time is short. We blink and then it's gone. So we better make the most.